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일반 딱지 말고 네어아드를 한번 접어볼 건데요. 이제 어떻게 접냐면 우선 비슷하게 삼 등분 했지요. 이, 이거 접는 게 아니라 반대로 돌려서 이쪽에 삼 등분만 하고, 어, 이렇게 기다려주세요. 됐나요? 하고 이렇게 해요. 그다음에 이렇게, 반대쪽도 이렇게. 다른 것도 이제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접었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해주셨나요? 이렇게 이렇게 첫 번째 것도 똑같이 이렇게 반대쪽도 이제 또 이제 일반 딱지를 똑같이 이거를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합니다. 이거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돼요. 이걸 또 안에 집어넣으면 이거 잘못 적은 건데 어쨌든 네어아드가 완성됐습니다. 허리케인도 이제 다음 권에서, 아, 다음 영상에서 봐주시기 바랍니다.